그래서 우리가 보면 페이지가 이십구 페이지 보면 그 과거와 미래 뭐 이제 대륙 뭐 변하는데 해봤자 이제 우리 땅이 다 움직인다라고 하는 거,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이 포인트고, 그죠? 저 뭐, 뭐가 좋을까? 저 뭐, 저기 하나만 좀 하나만 좀 하나만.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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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갑니다. 문제. 자, 지금 현재 그 땅은 움직여? 아, 안 움직여?
움직여요.
어, 움직여. 움직이는데 그러면 그 혹시 그거 아나? 기억나나 혹시? 고일 때 배웠는데 과거에 이제 가장 최근에 그 대륙들이 합체가 된 하나의 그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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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판게아.
판게아.
땅덩이 그 판게아인데 그때 언제게?
고세 고, 중생대 말. 아 고생대 말.
어, 고말, 고말, 고말. 고생대 말 그때 만들어졌는데 그때 판게아 만들어지고 다시 또 분리돼. 그래서 합체가 되면 다시 또 분리되는 거. 그래서 우리 앞으로도 보면 한 이, 삼, 오 년 뒤에 되면 다시 또 합체된, 된, 합체가 또 된대 보면. 그런데 그래서 보면 문제, 그러면 지구 역사상 보면은 판게아처럼 이제 합체된 적은 한 번 있었던 거? 아니고 전에도 또 몇 번 더 있었던 거. 판게아가 그나마 가장 최근에 합체된 하나의 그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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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대륙이고 전에도 더 다 있었다고 한 거야.
근데 그게 고생대 말이면요. 그러면 엄청 오래된 거 아니에요?
좆됐다.
엄청 오래된 거 아니에요.
좆됐다 진짜.
과학적으로 한번 봤을 때.
뭔지 모르겠다.
언제? 약 해봤자 이억 칠천, 이억 칠천만 년 전에?
그게 오래된 거잖아요.
지구 나이 얼만데? 지구 나이 얼마?
사십팔억 광년.
어, 그거에 비하면 어, 얼마, 얼마 안 돼. 어, 금방.
뭐지?
어, 콧물 나온다. 졸려. 그래서 보자. 뭐, 저, 보자. 그래서 로디는 나오는데 그것은 뭐냐면 과거에 판게아 전에 있었던 초대륙 이름이야. 이거 뭐 처음 알면 돼요. 그리고 판게아 때 모습인데 판게아 모습은 저 보자. 일단은 큰 땅덩이, 땅덩이 큰 거 있어, 큰 거. 보십니까? 보십니까?
응?
보죠? 자, 이게 판게아인데 큰 대륙, 그러니까 위아래 총 두 개 되나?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 그 얘 경우는 그 위에 거 얘는 이제 우리가 유라, 그 유라시아랑 그리고 이제 북아메리카 합쳐진 거.
죽여버렸네.
그리고 얘는 동남아 얘는 이제 남아메리카랑 그리고 아프리카 그리고 호주 또는 남북 대륙 합쳐진 거. 그런데 또, 또 호주 합쳐진 그 땅덩어리 보면 돼. 그래서 이것이 이제 분리되는데 분리된 모습은 지금부터 갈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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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되나 이거다? 됐나? 순서가 순서가 그래. 그래서 고생대 말해봤자 이억 칠천만 년 전이고 그때부터 이제 중생대 초부터 다시 또 갈라지고 한 거야. 그래서 이제 갈라진 모습 보면 일단 중생대 초니까 한 이억 오천만 년 전 그때 그때부터 갈라지는데 유라시아랑 유라시아 이것이 갈라져서 이것이 북아메리카랑 그리고 유라시아랑 분리돼. 문제. 자, 유, 그러니까 북아메리카랑 그리고 그러니까 유럽이랑 사이에 있는 바다가 이름 뭐게?
지중해.
대서양.
는 아니고, 어, 어이? 뭐라고?
대서양.
어, 대서양. 그러니까 대서양 슬슬 막 생기가 생기게 되는 모습이야. 됐나? 사이에 있는 사이에 있는 대륙, 아니 사이에 있는 바다가 이름 뭐라고? 대서양. 됐나? 이해 가나?
안 돼, 이거.
그러니까 북아메리카랑 그리고 유라시아 대륙이 갈라져. 그럼 어떻게 돼? 속에 물 들어가죠? 그 물이 어, 바다 되네, 바다.
네.
그 바다 이름 뭐라고? 어, 대서양.
됐나? 그래서 대생 그때 막 만들어져. 그 다음에 뭐 이억만 년 전쯤 되면 또 갈라져. 분리, 분리가 돼. 슬슬 분리돼. 또 다시 또 한 일억 오천만 년 다시 또 분리되는 모습이야. 근데 슬슬 보면은 그 대성 점점 더 그 갈라지고 그러면서 이제 그 뭐야 어디 까먹었다.
오메가로 왜
그 신생대. 그러니까 중생대 때 되면 이제 로키 산맥이랑 그 안데스 산맥 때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신생대 때 되면 이제 그 히말라야 그리고 알프스 산맥 만들어져 이게. 그리고 이제 신생대 때 되면 이제 분리되면서 그래서 아 그러니까 고 그러니까 중생대 말쯤에 되면 이제 분리되면서 그 인도 대륙, 인도 인도 대륙 이것이 위로 올라가 올라가서 이제 그 유라시아 유라 그러니까 우리 중국 밑에 있는 대륙이랑 합체돼. 합체되다 보니까 이제 또 그 히말라야 되고 하는 모습이야 이게. 그 모습인데 그 책에 보면 나와요. 사진 나와, 사진 나와. 그러니까 저것이 이제 그 갈라진 모습 보면은 별거 아니고 위부터 갈라져. 갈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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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면 돼. 아 졸려. 졸려 배고프고. 밥 먹었나 얘들아?
축구.
똥 마렵고.
똥 쌌어요?
나 근데 축구 배고프고 졸리면 그지예요.
아 그렇구나. 아무튼 근데 내일 축구인가?
어, 그러네.
네, 지금 지금 몰라요.
축구를 못 봐요 저희.
지금 못 봐요.
지금 못 봐요.
여덟 시 축구라며.
어디서?
몇 시? 몇 시?
여덟 시
일곱 시
여덟 시 축구면
반,
일곱 시 반 아니냐?
우리 어?
여덟 시 반 축구래요.
열 시 반 축구야?
야, 학교 학원에서 학원
여덟 시 반.
아, 내일 학원 다섯, 다섯 시 오면 안 돼요, 그럼.
학원에서 보면 안 되나?
내일 좀 일찍 오면 안 되나?
아니, 내일 학원 다섯 시 오면 안 돼요, 그럼.
어.
내가 본다며.
너, 너가 원자쌤이 좀.
내가 물어볼게.
보자, 아무튼 보자. 아무튼 뭐 책에 나온다.
근데 그러면 니네 다 같이 가야 돼, 나랑 우리. 나 혼자 가가지고 말하면은 니네 애들한테 불건정할 거 아니야.
어딜 어딜 무엇을 무엇을
내일 다섯 시에 와가지고 일찍 가, 일찍 갔다 일찍 가는 걸로.
언제?
아,
저희가 원래 목요일에 여섯 시 사십 분 나와가지고 열 시에 하거든요.
에.
저희가 축구를 못 봐요.
안 보면 돼.
안 볼 수는 없어요.
아 그거 그건 안 돼 진짜.
아시아컵인데 뭐, 뭐,
아 결과 결과 안 보.
아, 아, 쌤 월드컵이랑
뭐 하려고.
아, 나, 아, 근데 쌤 내일 지면 탈락이에요.
중요한 게 아시안컵인데.
월드컵 어 살려.
나 내일 지면 조삼이잖아.
아시아컵이 아시아컵이야 뭐 아시아컵.
그치? 지금 지금 조 이 위 아닌가 내가 볼때?
아, 맞다. 일본도 오늘 지면 탈락이잖아요.
오늘 오늘?
안 보면 돼 왜?
아 아 아
어, 일본은 오늘에
아, 쌤, 봐야 돼요.
아, 아,
지면 탈락이야.
공부 안 하려고 애들 그냥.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이제 월드컵 때는 되면 그때는 좀 볼 수 있을까? 월드컵 때 삼 년에 한 번.
근데 원- 원자쌤한테 욕먹을 것 같아. 축구 축구 봐 축구 보고 싶으니까 일찍 올게 하면 욕먹을 것 같은데.
아시아컵은 그다지. 월드컵도 아니다.
아니 아시안컵이 월드컵이에요 쌤. 아시아 월드컵.
학원에서 학원에서 보는 거.
아니면 우리가 여기서 골대를 설치하고 축구를 하자 그냥 여기서.
보자 보자. 예, 했어. 다 나와 이게. 보자. 다시 봐.
네 내일 솔직히 안 돼요.
그거 판게 갈라진 모습 보면 다시 위에부터 갈라져. 위에부터 갈라진다. 그죠? 다시 다 써, 다 써있다. 아무튼 이억 오천만 전부터 막 갈라지고 한다. 어 이게 잠깐만. 잠깐만. 음, 얘들아. 그 지금 나이 보면 이제 제일 처음 보면 이제 선카브리 시대, 선캄브리 시대고 그 다음에 이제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모습인데, 자 언제부터 언제, 언제부터 시작한 게 이거 선캄 선캄브리 시대 시작하는 시기 언제부터?
모르겠어요.
약 말
얘는 약 지금 나이 처음부터 어, 사십육억, 사십육억부터 시작하고 고생대 시작하는 건 언제부터?
저 옛날부터 사십이억 이억 년.
약, 약 오억.
뭐 왜 오억인데요?
원래 그래요.
네.
다음에 저 중생대 언, 저 언제부터 얘는 약 이억 정도, 이억 정도.
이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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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억.
얘는 약 영억. 그 이것이 뭐냐면 억에 대한 자리수 이거고, 다음에 천, 아, 천만 자리 자리 그것이 이거다. 사, 오, 육. 이거다. 사, 오, 육. 그래서 이거 보자. 그래서 얘, 얘의 경우는 사, 사십육억 년 전부터 오억 사천만 년 전까지. 그것이 그, 그러니까 성카브리 시대고, 고생대 경우는 오억 사천만 년 전부터 이억 오천만 년 사이. 이때가 제 중생대 시대고, 다음에 신세, 신생대 경우는 육천만 년 전부터 지금까지.
발음이 안 돼요, 쌤.
힘들어.
신생대.
신생대 힘들어. 발음 세 이게 이상해. 나도 몰라.
쌤도 교, 교정하시는 건 저처럼 좀.
교정. 맞다. 교정했어. 많이 몰라. 싫어.
저 교정했어요.
축하합니다.
존나 아파요.
그래서 아프니까 싫어. 그래서 힘 없어 내가. 약간 좀, 좀 먹어야 되는 약간 배가 허기, 허기, 허기져 이게.
제가 라면 끓여드릴까요?
그래서 배고프면은 힘, 힘, 힘 없어 이게.
라면 끓여드릴까요?
다 같이 밥 먹는 거 어때요?
끝나고?
제가 밥 사, 제가 밥, 제가 밥 사드릴까요, 쌤?
끝나고? 반만?
쌤, 쌤이 국수와 제가 밥 살 테니까.
어, 그죠. <laughs> 아, 몰라.
국밥이나 먹읍시다, 저희.
씨, 그 밥은 기본이잖아.
아, 그죠. 아무튼 자, 이건 이건 해보자. 아무튼 고생대 아니 중생 아 고생대 말이니까 약 이억 칠천만 전부터 그때부터 판기가 만들어지고 하는 모습이야 이게. 아니 없어요 그냥. 우리 이때부터 슬슬 막 갈라집니다. 그러니까 이억 오천만 년이 아니고 이억 이억 년 전부터. 그래서 중생대 초반이니까. 그래서 중생대 중생대 시작 언제라고? 이억 오천만 년 전. 그래서 이제 판기가 만들어진 시기는 고생대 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중생대 초반부터 갈라지니까 어? 약 이억 년 전, 이억 년 전부터 그때 갈라지는 거. 어? 어이구. 그러니까 위부터 갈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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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어? 자기만 보여 그냥. 그래서 분리되면서 자 이것이 북아메리카는 그리고 이제 로라시아 분리돼. 분리되면서 뭐야? 그 대서양 점점 점점 더 만들어져 대서양이. 그리고 자, 그냥 확장 형성. 그래서 갈라지다 보니까 사실 물 들어서 그 대서양 만들어지는 모습이야. 흐름만 흐름 보자, 흐름 보자. 그리고 이렇게 다음 그리고 다음에 일억 년 전. 첫 번째 이때 이때가 뭐냐면 이때 그 중생대 말에 이때 너무 그때 아래 있는 대륙도 전부 다 분리돼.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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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한다. 분리되면서 또 분리 분리되고 그리고 육천만 년 전 이때 이때가 드디어 이제 인도 인도랑 그리고 이제 그 유라시아 만나서 히말라야 된다. 해주면 돼요. 이때 언제게? 어느 시대? 어, 신생대.
신생.
그 신생대 때 그때 만들어져. 자, 알면 돼요. 나머지는 됐어요. 그러니까 흐름 이것도 갈라진다는 거 보면 돼. 그다음에 자, 미래 대륙 분포인데 앞으로도 그 대륙에서 다 움직여서 이제 초대륙도 될 수 있다는 거.
써있죠 뭐 어플
그러면 일본이랑 저희가 붙을 수 있어요, 사실.
미국이랑 붙어요.
일본은요?
찌부? 짜부 햄버거.
근데 아예 다 연결돼 있으면 편할 것 같긴 한데.
그런가? 모르겠네.
배를 살 필요 없잖아요.
저 배를 쓸 필요 없잖아요.
그런가? 합니다.
그쵸?
그래서 뭐 아무튼 뭐 안 죽으면 안 죽으면 너희가 가르쳤다 안 죽으면 그죠?
그랬는데 해양 생물을 못 가잖아.
와,
그건 맞긴 아쉬운 거죠.
그래서 넘어갑니다. 넘어가. 넘어가. 얘들아 뭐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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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넘어가고 있어요.
이제 딱히 없어요, 이쪽.
고문.
우리가 문제 풀고 문제 빨리 풀고 넘어갑니다. 문제 빨리, 빨리 풀고. 예. 자, 개념 개념 확인 문제. 삼십 페이지. 자, 첫 번째 거. 자, 지주대 대륙 분포 변화 약 십여 년 전에 뭐란 초대륙 뭐게? 얘는 로디니아. 로디니아? 로디니아.
어디에요, 어디?
삼십 페이지 아래 거.
삼십 페이지요?
어, 로디니아.
아, 이거 이거.
H가 뭐고 S가 뭐야?
아.
S가
아, 빨리 해야 돼.
S가 고체,
공식.
다음에 또, 자, 고생대 말 이거라는 그 초대륙이 있습니다.
에이치가 수용액, G가 기체.
얘는 이 번 보기, 이 번. 판게아. 판게아.
어디 나와 있어?
그래서 아, 로디니아,
로다니아.
네.
로디니아.
로디니아.
로디니아 그리고 판게아. 다음 삼 번. 대륙들이 모이는 과정에서 이거 경계 많이 형성돼. 모인다 뭐야? 수렴형. 수렴형. 이거 할 거 없어요, 그냥. 수렴형.
S liquid
그리고 판이 이것과 이동방향 이거 있어요.
C
음? 판이 속도? 속력?
고체.
속력 속도 뭐야? 속력 속도. 속력?
이게 뭔 개소리지?
속도? 속력?
기체.
속력 속력? 맞지? 맞지? 속력? 속력과 속력. 외경자 속력과 속, 속도 달라게. 속력의 경우는 빠르기고 속도는 그 빠르기랑 그리고 방향도 같이 있는 거야. 아무래도 속력? 속력, 속력. 일 번 문제입니다. 빨리 해야 돼. 시간 없어. 자, 대륙 분포의 변화. 설명 첫 번째 거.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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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리산 동안 아, X. 두 번째 거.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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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층은 한개 맞고. 세 번째 거. 대륙 분리된 초기 발산형. 맞아?
X S S S O O O O
맞는 말. 분리 발산형 맞고. 네 번째. 해령에서 해양 지하에 생성되어.
X S S.
어, 지구 전체 표면이 어떻게 더 넓어지고 하는 것은 아니다.
똑같지 않아요?
어, 똑같습니다.
대륙이 분리되면 아, 마, 어, 맞구나.
이 번 문제. 자, 가보자. 고생대 말부터 현, 현재까지 모습이다. 자, 고생대 말, 고생대 말이 뭔데? 판기야. 누군데 그러면? 얘입니다. 그죠? 다. 다. 첫 번째. 그러니까 다, 다 가지고, 그죠? 자, 오래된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어, 다 가나, 다 가나, 다 가나, 다 가나, 다 가나.
다 나가.
세 번째. 자, 대전 크기 변화 어떻게 돼요? 더, 더, 더 커진다, 넓어진다. 쓰면 돼. 확장, 확장, 확장. 또는 더 그냥 커진다. 쓰면 돼요.
Up up.
아니, 또 딱히 없다. 넘어가, 빨리 시간 없다.
왜 이렇게 빨리빨리 나가있어요?
여기 보면 우리가 진도가 파이팅해야 돼.
굉장히 급해.
확장형이에요?
확장된다. 근데 커진다. 하면 돼요. 넘어가서 넘어가서 문제 못 풀어. 안 되겠다. 진도 진도. 여기 다 풀어, 다 풀어. 다 풀고, 다 풀고, 다 풀고. 다음 진도 빨리 나가야 돼.
로디니아.
동력.
그래서 페이지 자 삼십육 페이지 갑니다. 삼십육 페이지. 자, 맨틀 대류와 판 플룸구조론 합니다. 이거 이게 쉽다 쉽다. 자, 삼십 페이지 나오지는 그 삼십육 페이지. 자, 맨틀 대류와 그리고 플룸 구조론인데 먼저 맨틀을 움직이죠. 맨틀 왜, 왜 대류하게? 자, 맨틀 대류하는 이유가 뭐냐면 맨틀 내에는 온도차, 온도차가 생기니까 그것 때문에 다, 다 움직여요.
대류가 그거 아니에요? 뜨거운 거 밑에는 가고.
맞아. 그래서 맨틀이 다 온도 다, 다 똑같은 건 아니야. 어디 온도 높고 어디 온도 낮아. 그러다 보니까
멘트를 어떻게 대류를 해요?
멘틀 노, 높은 데가 위로.
그죠? 움직여. 대류. 그죠? 대류 움직인다. 움직이다 보니까 위에 있는 판도 다 움직여. 나 뻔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물론 상부면 대류한 거. 우리가 맨틀 전부 다 말고 위에 거, 연약권 대한 거. 그거 지금 말한 거. 그거 약간 메인이야. 그거.
사백 킬로미터.
어, 삼 킬로미터, 어, 삼 킬로미터 엄청 좋아요. 그래서 되고 되고 해가지고 그래서 보면은 자 나오는 모습이 떠죠. 맨틀이 그 올라가. 무슨 어떤 경계? 발산형.
발산형, 수렴형,
내려가면 수렴형. 자, 그러니까 다 나온다는 거.
바로 족같이
응?
그래서 판 이동의 원리입니다.
바로 족같이 아,
그래서 판 이동이 보면 왜 이동하냐? 어, 맨틀 대류 때문에.
나가 나가세요.
됐습니까? 근데 막 중요한 거야.
네.
자, 나온다, 나온다. 판 이동이 그 원동력인데 일단 뭐 기본이 맨틀 대류야. 그럼 또 뭐냐면 해령. 해령 뭐 하는 거? 자, 맨틀, 그러니까 맨틀 올라가죠. 올라가서 또 옆으로 다 퍼져. 퍼지다 보니까 해령, 그죠? 해령 밀어내. 그나?
인력,
판을 밑으로 밀어내. 그래서 바로 여기 있는 판이 그 해령, 해령이 밀어내는 힘 때문에 판이 다 이동하는 모습이야. 나? 그래서 또 섭입 때 빨려 들어가.
척력.
빨려 들어가죠. 빨려 들어가. 빨려 들어가. 빨려 들어갈 때 얘 말고 얘. 이걸 얘를 아래서 그냥 그냥, 그냥, 그냥 잡아당기는 모습이야.
네, 그러면은 그, 그 뭐지?
예. 해령.
열, 열곡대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발 넣고 있으면은 그 들어가요?
열곡. 예. 일단은 이제 일 년에 조금씩 이만큼씩
가만히 있으면 들어가긴 하겠다.
가면서 어우 가, 가만 가만히 가만히 있어.
발 한 번도 안 떼고 가만히 딱 가만히 서 있으면 되긴 하겠네요. 아, 이론적으로만.
일모라.
어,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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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가만히 가만히.
아, 계속 이러고 몇 년, 몇 년 동안 계속 이러고 있으면 들어가긴 하겠다.
백 년 동안이면 이만큼 들어 이만큼 들어가고 그죠?
음, 그쵸, 그쵸.
잘하면 그죠? 백 년, 백 년. 그래서 태어나 태어나 태어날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계속 가만히 있어. 저 그러면 돼요.
아, 형 거죠.
근데 빨리 안 그러니까 판 이동 해봤자 별로 빨리 빨리지 않아. 되게 느려 이게. 슬슬 일어나는 거다 보니까 우리 어떻게 딱히 뭐 눈에 뭐 띄는 거 아닙니다 이게.
제가 죽을 때까지는 제가 지금 보는 이 땅이 땅이겠네요, 그죠?
죽으려고 그래?
아, 제가 죽을 때까지는.
죽으면 안 되죠.
그래, 그건 맞죠.
안 죽으면 계속 우리 볼 수 있다는 거. 그죠? 그래서 이제 판 이동 해봤자 그 빠른 것은 아니고 거의 눈에 뭐 티도 안 나냐. 평생 살아봤자 그것이 다 그거야. 우리 지금 보고 있는 그 그러니까 그냥 지도, 세계 지도 다 똑같아 해봤자. 평생 봤자 다 그것이 그거야. 별 차이 없, 없다는 거죠.
합니다. 아무튼 판 이동 관찰을 보자. 총 세 가지, 크게 세 가지. 맨틀 대류하는 거, 또 해령에서 밀어내, 또 섭입하는 판지 또 그러니까 잡아당기는 힘이야. 그러니까 얘 바로 이거 이것이 빨려 들어가면서 이건 이제 누구? 이거 이쪽 판. 이것을 이제 밑으로 잡아당겨. 그러다 보니까 판이 다 이동한다라는 거. 크게 크게 세 가지 힘. 됐나? 그래서 밑에 보자, 아래 보자, 아래 그림 그림 보이십니까? 그림. 저 뻔합니다. 얘. 자, 얘도 잘 보게 되면 그 해령과 그리고 섭입대 둘 다 있는 그 판 모습인데 차이가 뭐냐면 그 남 남아메리카 남아메리카 판 경우는 그죠? 해령 해령 이제 해령 밀어내 밀어내 밀어낸 거 그죠? 근데 옆에 섭입대가 있는데 이 자체가 아니야. 옆에 다른 거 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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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예, 또 그 오스트레일리아 판 경우는 해령이죠. 해령 밀어내. 또 이 판 자체 보면 그 섭입판 섭, 아, 섭입판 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서로 비교하면 당연히 이게 더 빠르다. 그죠? 내 말 이해가나? 그래서 해령이라는 거 그리고 섭입대가 가, 같이 있는 한 판에 같이 있는 경우가 더 빨리 더 이동할 수 있다는 거. 됐나? 차이 알지? 차이 알지? 차이 알지? 어. 섭입해봤자 얘는 그대로고 얘만 가, 얘만 간다고. 질문 질문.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보면 자, 이렇게 판이 이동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가 보면 그 태평양 그 가운데 있는 가운데 있는 그 이제 하와이인데 하와이가 화산활동 다 일어나? 화산활동 왜 일어나게? 몰라. 물론 그 판의 경계, 이런 그 대류, 맨틀 대류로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거다. 판 경계를 우리가 할 수 없는 거니까 새로운 거 나와. 새로운 거. 그것이 이것이 이름 뭐냐면 plume. 그래서 plume 구조 나옵니다. plume 구조. 그래서 한계점. 자, 판 구조는 한계점 뭐냐면 판 내부에서 일어나는 어떤 지각 변동 설명 불가능하다. 판 경계는 가능한데 판 경계에서 보면 수렴형, 발산 또는 보존형. 그래서 판 경계에서 설명 가능하지만 판 내부에서 설명 불가능. 그래서 새로운 것이 뭐라고? Plume. Plume, plume 나온다. 옆에 이제 빨리빨리 다 끝내야 되고. 어이. Plume 구조인데 이것은 얘는, 얘는 뭐냐? 얘는 맨틀. 맨틀에서 있는 맨틀 전부다. 맨틀 전부다. 전부에서 있는 에너지 또는 물질 어떤 plume이야. 그게 plume이다. 실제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고 이제 어떤 간접적으로 우리가 촬영해서 우리가 다 볼 수, 볼, 볼 수 있다는 거, 간접적으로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제 맨틀 대류는 해봤자 그 주로 그 상부 쪽인데 plume 맨틀 전부다. 맨틀 전부다. 됐나? 되십니까? 핵 들어가면 되는데 안 됩니다.
음.
맨틀에서 전부 다 있는 거. 그리고 크게 보면 총 두 가지. 두 가지인데 보면 뜨거운 plume 그리고 차가운 plume 두 가지였어. 두 가지. 먼저 그 차가운 plume 경우는 섭입대 판이 뭐 판이 다 들어가. 들어가서 좀 쌓여. 쌓여서 좀 무거워서 좀 다 내려간다. 이것이 차가운 plume이야. 자, 차가운 곳은 올라가 내려가? 내려가지. 또 지구 중심을, 지구 중심을 향하는 것이고 그것이 차가운 plume이야. 이해가나? 다시 plume.
종류 몇, 몇 가지라고? 두 가지. 어떤 거? 뜨거운 아니면 차가운 거. 그래서 뜨거운 plume. 아니면 또 누구? 차가운 plume. 됐습니까? 자, 뜨거우면 자, 올라, 어떻게 돼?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얘는 내려가죠? <coughs> 또 지구, 지구가 있으면, 지구 있으면, 그죠? 그죠? 뭐 지구 빼고 올라가는 거. 또 뭐니? 뜨거운 plume. 내려오는, 얘, 얘 뭐야? 차가운 plume. 됐나? 쭉 내려가는 모습을 잘 떠올리면 되는데, 그때가 뭐냐면 주로 이거 섭입 때 들어, 들어. 들어가는 있으면 뭉쳐, 뭉쳐. 뭉쳐서 무거워서 다 내려간다. 되나? 이해가나? 이것이 뭐라고? 이것이 뭐 차가운 plume. 되나? 그리고 뜨거운 plume은 또 내려가지. 내려가서 이제 외핵. 응? 외핵 맞나? 됐나? 그러면 문제. 자, 지구 겉에 내부랑 비교하면 온도 누가 더 높게? 안쪽. 되나? 안쪽. 되나? 그래서 우리가 그 속으로, 속으로, 그러니까, 지구 내부로 더 점점 가면 갈수록 온도, 압력, 밀도 더 커진다. 그래서 가장 온도 가장 높을 때가 뭐냐? 내핵이야. 됐나? 그래서 맨틀보다는 내핵이 온도 더 높아. 됐나? 그래서 맨틀 쭉 내려가. 내려가서 이제 그 외핵과, 외핵과 만나는 경계에서 다시 또 열받아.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돼? 뜨거워서 다시 또 올라간다. 그것이, 그것이 뜨거운 plume 생기는 거, 그 모습이야, 이게. 그래서 차가운 plume은 아무튼 섭 때 빨려 들어가서 되고, 뜨거운 plume은 또 내려가서 이제 외핵과 만나는 경계면 그래서 뜨거워서 다시 또 올라간다. 그것이 plume이야. 뭐 해봤자 없다 그냥. 질문 질문. 아무튼 plume은 어떤 에너지 또는 물질이 흐릅니다. 오케이? 그리고 뜨거운 plume은 올라가는 거. 더 차가운 plume은 밑으로 가 내려가는 거. 됐나? 그리고 이제 차가운 plume 경우는 섭입 때 그래서 빨려 들어가서 점점 더, 더 무거워서 더 내려가서 이제 차가운 plume 되고, 그다음에 뜨거운 plume은 그 맨틀 쭉 내려가서 어? 외핵과 만나. 그러면 뜨거워서 다시 또 내려, 다시 올라, 올라간다. 이런 거. 질문 질문. 할 게 없다 그냥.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봤냐? 보는 방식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지진파. 지진파인데, 자, 지진파가 보면 지진파는 아, 빨리 해야 돼. 시간 없어. 칠 분, 어이, 칠 분이다. 얘는, 얘는 총 두 가지? 아니, 두 가지. 그러니까 지진파에 대한 특성 얘는 무조건 매질이 있어야 돼. 매질이 있어야 돼. 매질.
매질이요?
매질. 지진파 이것이 뭐냐면 파동이야. 파동. 파동인데 파동의 경우는 매질이 있어야 되는 거, 또는 매질 없어도 가능한 거 있거든. 성, 성력 매질이 있어야지만 어떤 파동이 전달되는 거. 그래서 우리가 말할 때 우리가 탄성파, 탄성파라고 그러고, 그리고 지진파 경우는 그 입자와 입자 사이 거리가 이제 가까이 있는 거. 그래서 아무래도 더 빨리 더 전달되는 모습이고, 그리고 입자 간 거리가 멀는 거. 얘는 좀 약간 느려 이게. 그래서 진입파 속도 변화가 좀 있다고 하는 거야 이게. 됐나? 그래서 입자 사이가 가까운 거, 얘는 온도가 낮은 거. 네? 낮은 거. 자, 입자 사이가 먼 것은 온도가 높은 거다. 이해가나? 따라나? 그래서 온도가 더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입자 간의 그러니까 입자의 온도가 더, 더 빨리 더 움직여. 활발히 움직여. 움직이다 보니까 거리가 멀어져. 더, 더, 더 먼 모습이야 이게. 하, 자, 감사. 팔 분이다. 그치? 그래서 입자 사이 거리가 가까운 것은 진입파 속도가 빠르고, 입자 사이 거리가 먼 것은 진입파 속도가 느리다.
그죠? 그래서 이때가 온도가 낮은 거, 이때가 온도 높은 거야. mantle에서 자, 입자 사이가 온, 입자, 입자 사이 거리가 가까운 거. 온도, 온도 낮은 차가운 plume 쪽이고, 그리고 자, 입자 사이 먼 것은 얘는 온도가 높은 뜨거운 plume 쪽이야. 라고 할 때 진파는 이거 더 빨리 더 이동, 이동해. 그래서 진파가 빨리 이동하는 쪽이 아무래도 온도가 좀 더 낮은 차가운 plume 쪽이고, 그리고 자, 진파 속도가 빠른 거. 미안, 말, 말 껐나? 아무튼 진파 속도가 빠른 것은 차가운 plume, 온도 낮은 거. 그다음에 진파 속도가 느린 것은 뜨거운 plume 쪽이다. 그래서 지구 내부, 지구 내부 보면은 이거 빨리 끝내야 돼 이거. 자, 진파 전, 전달되는 속도인데 편차인데 편차가 양수면은 얘는 빠른 거, 평균보다 빠른 거고 음수면 더, 더 느린 거다. 그죠? 라고 할 때 색깔 보면 색깔 보자. 그래서 단면 자를 때 보면 얘 포인트가 뭐냐면, 아 이거 보이나 이거? 퍼렇네, 퍼렇네. 보이나? 좀 더 빠른 거. 이것이 뭔데? 뜨거운 plume. 그리고 아이, 어, 차가운 plume, 차가운 plume, 차가운 plume.
차가운 플럼 아니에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얘는 이제 어, 차가운 plume이고, 여기는 잘라서 보면 빨갛지? 어, 더 느린 거. 이것이 이것이 뜨거운 plume이다. 됐나? 그러니까 우리가 진파 전달 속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plume인지 우리가 보면 돼. 할 게 없어. 왠지 plume하면 왠지 어려운 것 같은데 없어. 이게 전부야.
뜨, 뜨거운 건 파란색인 거 아닌가요?
아, 그거보다 뜨거운 plume은 온도 높지? 온도 높다 보니까 진입파 속도가 좀 더 느려요.
뜨거우면 느리고 안 차가우면 빠르고.
예. 네, 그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plume을 우리가 바로 다 봐서 한 것은 아니고 어떤 진입파 전달 속도 통해서 우리가 mantle의 온도, 온도 차가 좀 생긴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plume 다 봐서 한 거다 이게. 별로 없어요. 근데 plume은 mantle에서 있는 그 전체 큰 흐름이야 이게. 됐나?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맨틀 대류는 햇볕 위에 상부, 상부 쪽이고. 됐나? 그리고 다음 갑니다. 이거 왜냐면은 그죠? 갑니다. 이거 중요해, 중요해. Plume, plume. 자, 뜨거운 plume인데 하필 그 뜨거운 plume 올라가죠? 올라가면 올라가면 어떻게 돼? 그 판과 만나게 돼. 판과 만나서 이제 마그마가 만들어져. 그것이 뭐냐면 열점. 열점. 됐나? 그래서 지구 하부, 그러니까 땅 하부, 지구 하부에서 이제 마그마 만들어진 곳이고 그것이 열점이다. 열점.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열점인데. 그래서 왜냐면 자 봐봐. 자, 암석권입니다. 보여? 암석권? 암석권이 뭔데?
잠깐만, 정권은 어때요?
안 돼요? 암석권은 뭐냐면 판이야, 판. 판에 대한 건데, 자, 열점은 판 아래다. 됐나? 예? 판 아래에다 보니까 판 이동하지. 이동해도 열점은 그대로. 됐나? 그래서 포인트. 그래서 열점에서 마그마 만들어지고 위에 연약한 지반을 통해서 그 화산 분출하는 거, 하는 거. 됐나? 보이나? 그래서 보면 자, 판 이동해도 열점은 그대로.
이거? 이게 포인트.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판 이동하고 화산도 터지고 하는 거 계속 이다 보니까 하와이가 여러 개 섬이 있다는 거야. 하와이도 열도, 그리고 일본도 열도, 그죠? 날도, 날도 섬들 있는데 일본 경우는 수렴한 경계 나오는 그 뭐야, 화성열도 모습이고, 그리고 하, 하와이 경우는 열점에서 나오는 그런 그 열도 모습이야. 이게 달라 이게. 그래서 일본은 판이 경계, 얘는 열점이라는 거. 하와이는 열점이다. 근데 하와이 보면 섬이 있죠? 섬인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서 판 이동하는 방향 어디로 이동하냐는 거 봐야 돼. 보이시면 보이나 이거? 빨리빨리 끝내야 돼. 시간 없어. 빨리 끝내야 돼. 하와이가 나온 열도, 그러니까 열도인데, 자, 나이가 많고 나이가 어린 거 됐나? 됐습니까? 그래서 열, 열점 어디에 있게? 열점. 오케이? 하면 아니고, 아니야. 이것이 열점. 여기다 아니다.
음.
판 아닐 것이 열점이야. 판 땅이 땅 표현이 아니고. 그래서 보면, 자, 보면 나이가 많고 나이가 어리죠? 판 이동해도 열점은 그대로인 거. 됐나? 그러면 얘는 어디로 어디 다 어디로 이동한 모습이게? 그죠? 쭉 가는 거. 됐나? 열점 그대로고 판만 다 이동해. 됐나? 이해가나? 원래 예전 이거 처음에 여기서 보고, 어? 화산 터지고 이동하고, 응? 됐나? 또 화산 또 터-, 터지고 또 이동하고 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판이 쭉 이렇게 이동한 모습이다. 그래서 열점에 이렇게 열도가 이렇게 나오는데 나이가 많고 나이가 어린 거야. 그래서 우리가 보면 자, 판 이동하는 방향은 나이가 많은 쪽으로 이동한다. 오케이? 이렇게 방향. 이거 되게 쉬워요. 내용이 이제 어려워 보지만 되게 쉬워. 이제 뭐 플룸 구조 어려운 것 같지만 없어 그냥. 해봤자 플룸 뭔지 그 명칭 저도 알, 알면 되고, 그다음에 뜨거운 것도 차가운 거 알면 되고, 그리고 그건 어떻게 그 판, 어떻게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냐? 진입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플룸 통해서 우리가 열점 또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제 어디 보자 보자 어디가 어디가 어디 어디 빨리 해야 돼. 빨리 시간 없어. 시간이 없어. 급해. 응. 이것이 어디에 이거 이거 이거. 자, 삼십구 페이지, 삼십구 페이지 보자. 삼십구, 삼십구.
많이 급해.
많이 급해. 빨리 해야 돼.
삼십구 페이지를 본다고요?
예. 자, 판 이동하지.
네.
판 이동해도 그 열점 그대로. 되나? 그래서 판 이동해도 열점 가만히 있다. 그것이 포인트. 됐죠?
그게 화산이에요?
화산섬, 그러니까 나열된 화산섬, 그 하와이.
음.
하와이가 한 개 섬 아니고 여러, 자, 여러 개 섬인데, 그것이 이제 하와이 그 있는 그 판, 어, 태평양 판 이동해도 열점 그대로. 그러다 보니까 좀 다 이렇게 다 전부 다 나온다는 거. 문제 얘는 어, 자, 어디로 이동하게? 제일로 이동한다. 문제 그러면 A랑 B에서 자, 화산섬 나이 누가 더 많을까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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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거는 이거 쉬워. 근데 끝난 것이 아니야. 아래 또 아래 또 있어요. 또 있어. 어, 보니까 어, 일자가 아니네. 꺾였네. 됐습니까? 꺾였다. 근데 어디로 이동, 이동, 저도 이동했지? 라는 거.
보자. 일단은 보면, 일단 보면 나이가, 어이구, 나이 많고 나이 어리지?
음,
됐죠? 나이 어리, 어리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보면 총 두 개의 그, 그 열도된 모습인데, 분리, 얘, 얘 분리, 네, 분리, 분리해, 분리했을 때, 자, 얘는, 얘는 어디로 이동하게?
네. 북극서,
어죠? 그죠? 그죠? 이렇게 이동하고, 되나? 이해가나? 나이가 어리고 나이가 많으니까. 어, 나이 많은 쪽으로 이동하는 거. 또 얘는 어디로 이동해?
서북서.
이렇게, 이렇게 다 이동한다고. 근데 두 개에서 누가 더 나이가 많아? 얘지. 됐나? 그래서 먼저 이동하면 이렇게 이동한다. 이 끝.
음,
됐나? 그래서 먼저 나중 이거다. 나이가 많은 거 먼저, 나이가 어린 거 나중. 하시면 돼. 이거 이것도 이것도 우리가 이제 그 판이 어디로 이동했냐 방향성 다 물어보고, 그리고 이거 일자보다 꺾인 거 좀 잘 물어보고 하는데 해봤자 별거 없어 그냥. 됐나? 연도 잘 봐서 이제 나이가 많은 쪽 먼저, 나이가 어린 거 나중 하면 돼. 이거 똑같 이것이 이거 판 이거 판 이동이 이것이 아니고 먼저 나중. 됐나? 이게 먼저 자기 거야. 그리고 문제. 그러면 열점 이동 어떻게 돼? 열점 어디로 이동해? 열점은 어디로 이동해?
결정을 이동 안 해.
가만히 있어요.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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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가만히 있죠? 이 안에 가만히 있다. 뭐 그거 하면 돼. 그냥 이것만 하면 돼. 없어 그냥 십오 분. 아.
어,
나이스 타이밍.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야 돼.
오,
시간 없어.
몇 분 더 있었네요.
아까비.
어, 물론 됐고 됐고. 뭐 다 풀어. 다 풀고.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제 그 플룸 구조랑 그리고 이제 그 맨틀 대류. 근데 저 맨틀 대류 경우는 주로 이제 판이 생성, 판이 소멸 같은 거, 뭐 빨려 들어간 어떤 그 모습 하면 되고, 플룸 구조는 주로 이제 판이 그 내부, 내부에서는 어떤 지각 변동, 어떤 화산활동 같은 거 그걸 설명할 때 우리가 플룸으로 한다.
음,
판이 경계는 우리가 그 맨틀 대류, 그리고 판이 내부는 얘는 우리가 플룸 구조 그렇게 설명한다는 거.
음.
질문 질문. 그래서 플룸 구조 나온 이유가 그 내부에서 판 내부에서는 어떤 지각 변동 그것을 설명하지 못하다 보니까 플룸 뭐가 나옵니다 이게.
아, 오케이, 여기까지.
아, 더 해야 되는 큰일 났다.
그러면 다음 다음 주 수요일에 더 해도 아.
다 다음 주.